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9월 한국 주식시장을 불지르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고려아연입니다. 많은 분들이 현재 가장 관심 있게 보고 있고 이슈가 되고 있고, 사실 뭐 주식값이 너무 비싸서 많은 소액주주들이 갖고 있을 종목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한 번쯤은 여러분들도 좀 이 M&A라는 게 어떤 건지, 경영권 이슈가 어떤 건지 한 번쯤은 좀 들어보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MBK 파트너스라고 거대한 자본을 갖고 있는 투자회사에서 영풍하고 함께 고려아연을 인수하겠다고 공시를 했죠. 그래서 주식시장이 지금 불나고 있습니다. 네, 이게 3개월 그래프입니다. 73만 5천원 계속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44만원에서 70만원까지 최근 한 3, 4일 동안 굉장히 많이 올랐죠. 외국인들도 사고파하려고 하고 있고, 기관 투자가들도 사실 팔 줄 알았습니다만 사고 있습니다. MBK 파트너스에서 자신했죠. 자기들이 66만원에 공개 매수하면 충분히 원하는 만큼의 주식을 매집할 수 있다 라고 했는데, 지금 상황은 녹록하진 않습니다. 좀 신문 기사를 좀 보겠습니다. 75년 우정이라고 하는 이런 이제 고려아연과 영풍의 그런 관계가 있었습니다만, 그걸 이번 인수전으로 인해서 좀 깨졌죠. 사실 모르겠습니다. 뭐 쭉 보시면 뭐 잘했다 못했다 떠나가지고, 전 단순히 우리 소액주주들이 이 분쟁을 통해서, 이런 이슈를 통해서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지를 좀 보려고 지금 현재 이걸 쓰고 있습니다만, 분쟁은 분쟁입니다. 좀 넘어가겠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최근에 개미들이 빚을 내서 신용으로 좀 많이 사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위험한 거죠. 뭐 당연히 투자라는 게 위험이 수반이 안 될 수는 없겠습니다만, 최근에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저도 한마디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이 신용 잔고가 괜찮은지 제가 좀 계속 설명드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건 굉장히 비싸게 올랐는데도 빚투가 신용이 늘고 있다는 거죠. 그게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최근엔 지역 울산 시민들까지 현재 이 분쟁에 같이 들어와서 뛰고 있습니다. 울산 시민들도 같이 이 싸움에 합류를 했죠. 울산 김두겸 시장님도 주식 샀다고 이렇게 인증서 올렸고요. 울산 상의 이윤철 회장님도 매입했다고 이렇게 같이 글을 올렸습니다. 기업 간의 M&A가 지금은 단순히 기업 간 M&A가 아니고 지역에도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는 거죠. 지금은 좀 더 커지고 있습니다. 고려아연 인수를 통해서 이걸 해외 판에 만에 좀 속된 얘기로 색깔 논쟁을 하고 있죠. 그만큼 이제 분위기를 내 쪽으로 좋게 끌고 가려고 양측에서 언론전도 하고 있습니다. 또 좀 더 나가니까 해외 자본까지 끌어들여 가지고 자본 맞대결을 하겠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뭐 시간이 지나면 알겠습니다만 굉장히 지금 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MBK에서 처음에 이걸 인수하려고 시작했을 때는 이렇게까지 커질지 몰랐을 것 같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지금 판이 많이 커지고 있죠. 고려아연 주가 아까 봤습니다만 역대 최고가입니다. 10년 그래프를 봐도 75만 3천 원이 뭐 금요일에 찍고 잠시 밀려서 지금 73만 5천 원입니다만 역대 최고가죠. 그렇다고 회사가 나쁘냐? 절대 나쁘지 않습니다. 잘하고 있고요. 소재산업, 우리나라 말하면 비철금속에 대해서는 전 세계 거의 1위를 하고 있는 만큼 회사는 탄탄하고 아주 알짜 기업입니다. 다만 지금처럼 이 15조까지 갈 기업이냐는 좀 지켜보겠습니다. 이건 뭐 제가 판단할 건 아니고 뭐 시장에서 만들어 주겠죠. 중요한 건 현재 우리가 이걸 통해서 우리 소액 주주들이 돈을 벌 수 있냐 없냐를 따져보면, 최근에 이 MBK가 사실 이슈화를 시켰습니다만 경영권 분쟁으로 테마가 현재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FN가이드, 뭐 TA항공, 뭐 대양금속, 한미약품 등 다양하게 현재 지금 경영권 이슈로 시장에서 불을 지르고 있죠. 근데 이게 저는 사실 이제 시작이라 봅니다. 우리 개미들이 이 고려아연을 통해서 이익을 벌 수 있냐 없냐는 제가 뭐 함부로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만, 단기로 봤을 때는 저는 아직은 기회가 있지 않냐. 좀 신용 잔고가 늘긴 늘었지만 73만 5천 원이라는 금액이 역대 최고까지만 저는 조금 더 갈 거라고 봅니다. 다만 장기로 봤을 땐 과거에 이렇게 M&A가 시작했다가 종료가 되면 뭐 많은 그래프가 있죠. 종목 보시면은 다 많이 빠졌습니다. 당연히 전 고려아연도 이 이슈가 끝나면 저는 다시 정상화 될 거라 봅니다. 그래서 장기로 보기 좀 어렵지만 단기로 고려아연을 투자한다. 저는 좀 긍정적으로 보는 편입니다. 왜냐? 전 이 싸움이 금방 끝날까 생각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MBK에서는 뭐 공개 매수 시점과 가격을 정해놨습니다만 그게 끝났다고 그래서 전 이게 끝날 거라고 보진 않습니다. 그래서 좀 우리 개미 투자자들, 소액 주주들이 보시기에 고려아연을 우리가 좀 투자할 때 저는 나쁘다 보지 않습니다. 다만 말씀드린 것처럼 중장기로 보기에는 위험이 크다 보니 좀 작은 이익에 이익 실현을 하고 나왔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고려아연 주주는 아닙니다. 저는 좀 이제 큰 종목보다는 좀 이제 좀 금액이 비싸지 않은 종목들을 많이 투자하다 보니까 고려아연을 갖고 있지 않지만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저희 팀과 저희 직원들 같이 이야기하는 과정과 나름대로 조회한 그런 자료를 보면 이 이슈가 조금 더 커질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한 것처럼 뭐 지금은 뭐 해외 자본도 끌어들여서 같이 하겠다는 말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불을 지핀 MBK에서도 사실 이걸 가지고 물러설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현재 경영진도 최대한 회사를 지키기 위해서 자본을 끌어모으고 있고요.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고려아연 M&A 이슈로 현재 많이 떴습니다만 단기로 봤을 때는 좀 이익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좀 투자를 고려해도 되지 않을까. 다만 중장기로 봤을 때는 오래 가져갈 종목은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적절한 이익이 났을 때 좀 빠져나오는 게 좋지 않겠냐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네, 고려아연 하여간 M&A 때문에 현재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만 이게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위해서는 저는 사실 나쁘다고 보지 않습니다. 뭐 울산 시민분들이라든가 현재 고려아연을 경영하시는 경영진 입장에서는 기분 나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이슈가 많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대주주 현 경영진들이 열심히 하고 우리 소액주주들, 일명 우리 개미들, 주주들을 더 귀하게 여길 것입니다. 전 그래서 이런 경영권 M&A 이슈가 분쟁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속된 얘기로 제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대한금속도 현재 이슈가 되고 있어 싸우고 있습니다만, 말도 안 되게 저평가되어 있죠. 뭐 한미약품은 좀 다릅니다만 뭐 에펜가이드, TA항공, 저는 사실 다 좀 적정한 가격, 지금보다 더 좋은 가격에 충분히 시장에서 평가받고 그걸 통해서 우리 소액주주들이 좀 좋은 이익을, 좀 바꿔 말하면 한국에서 투자하는 개미들이 이 주식을 통해서 돈을 벌고 재미를 봐서 그게 계속 우리나라 주식시장 활성화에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이런 M&A 분쟁이 앞으로도 많이 이슈화되고 사회에 좀 신문지상에 많이 올라서 좀 많은 좀 주가 부양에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고려아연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